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총이 가정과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 위에 기술한 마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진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어 아들을 내어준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을 확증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에게 사랑을 받기 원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듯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하셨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모든 성도님들의 간절한 사랑을 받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은 우리가 흘리는 인내의 눈물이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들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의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에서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환난을 믿음으로 싸워 이겨내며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닫고 그 뜻을 통해 거룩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승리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통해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는 은혜를 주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의 간절한 사랑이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성도분들 모든 심령에 찾아와 내가 너의 사랑받기를 원한다 하시는 생명의 음성을 듣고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주님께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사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믿음의 성도분들 심령에 부어주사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고난 중에도 감사하고 인내할 수 있는 은혜를 채워주사 소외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천국 성도의 삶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